루나, 잘 잤어요?
잘 잤어요?
루나, 헬리. <laughs> 화이팅, 오늘 사랑해.
루나.
루나, 헬리. 루나, 헬리. 잠깐. 루나야, 루나, 오케이. 헬리, 헬리. 이, 이뻐, 이뻐, 이뻐. 오늘 화이팅해, 얘들아. 루나야, 이리 와, 루나. <laughs> 루나, 사랑해, 루나야. <laughs> 루나 사랑해요. 헬리, 루나 사랑해.
네, 헬리.
루나, 다녀올게.
일. 나는 어르신의 존엄성을 해치는 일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지 않겠습니다. 어르신 인권 존중, 존엄케어 실천. 이. 나는 어떤 이유라도 어르신에 대한 신체적, 정서적, 성폭력 및 경제적 착취와 가혹행위를 하거나 유기와 방임을, 방임하는 행위를 하지 않겠습니다. 노인학대, 노인공격.
Yes.
오늘도
사랑으로 섬기겠습니다. 사랑으로 받들겠습니다. 의료진 여러분 힘내세요.
화이팅. 이야, 이야, <laughs> 이야, 이야, 이야. 잘했어요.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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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야, 이야, 이야.
하나, 둘, 다 맞았습니다.
와, 이야, 이야. 제가 좀 해볼게요. 이야, 박수 해주세요. 팔 번. 셋, 이야. <laughs> 이야. 어르신도 하세요. 요, 여기 팔 번, 여기 팔 번 해주세요. 이야. 이야. 저도 해볼게요. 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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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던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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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지세요, 어르신. 던져, 던져, 어르신. 던지, 던지세요.
하나,
둘, 셋.
자,
한 개 더 갖고 계시고.
어.
자, 하나, 둘, 이야. 하나, 둘, 하나, 둘. 하나, 둘 던져보세요, 어르신.
내 팔이 왜 이래?
던져보세요.
던지세요, 어르신. 던져보세요. 하나, 둘, 셋. 던져보세요. 던져보세요. 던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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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던지세요. 야! 한 번 더 해보세요. 그치, 잘하셨어요. 한 번 더 해볼게요.
이야.
어르신 여기 한 번 더 해볼게요. 던져주세요. 던지세요. 던져보세요, 어르신. 자, 이렇게, 이렇게 해보세요. 이야!
와.
이야! <laughs> 이야! 이야! 잘하셨어요. 박수 해주세요. 박수. 잘하셨어요. 박수 해주세요. 박수. <laughs> 오, 잘하셨어요. 또. 한 번 더 던지세요. 또 어르신 화이팅. 잘하셨어요.
오.
오, 잘하셨어요. 둘, 올, 또 어르신. 셋, 와. 어, 잘하셨어요. 한 개 더. 네, 잘하셨어요.
백 점.
박수 해주세요. <laughs> 짱, 짱, 짱. 아셨죠? 자, 해보세요, 어르신.
짱.
자, 던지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와. 자리 어때요? 편안하세요? 아, 좀 편하게 쉬시고 어르신. 화이팅. 사랑해요. 화이팅. <laughs> 쌤 계란, 이야, 예술이에요. 어머, 이뻐. 어머, 예뻐라, 깻잎. 이 요리의 정체는 뭐예요? 부대찌개. 부대찌개에 치즈 들어간 거예요? 예.
항상 이거 사실 때마다, 살 때마다 엄마 생각나요. 막 엄마가 막 그리워요. <laughs>
근데 남자들은 여자같이 않은 것 같아요.
그쵸. 어.
그래도 딸들이 그냥 엄마 생각하고.
아들은 든든한 맛이고 딸은 또 좀 다르잖아. 든든한, 든든한 거하고 좀 다 살갑, 살갑지.
음.
안녕하세요.
거창분이셔?
아, <laughs> 선생님이 잘해줘요?
예.
뭘 잘해주세요, 뭘?
뭐 밥도 잘해주고,
오, 밥도 잘해주고, 또?
음,
<laughs>
또 먹는 것도 잘해주고, 떡도 잘해주고 그래.
야, 근데 어르신, 얼굴이가 이렇게 자꾸 예쁘세요?
예. <laughs> 예뻐요?
<laughs> 어, 네, 예뻐요. <laughs> 어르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
예.
네, 행복하세요.
예.
네.
행복하세요.
네, 사랑해요.
사랑해요.
네. 다시 어르신, <laughs> 어르신 선생님이 몇 점이에요?
<laughs>
잘해주세요.
예.
몇 점이에요?
백 점.
와, 그렇게 백 점만큼 잘하세요?
예.
네, 엄지척이에요, 어르신.
예.
건강하게 행복하세요.
예, 행복하세요.
어르신, 네.
예.
고향이 어디예요?
거창해요.
거창.
음.
거창에서 여기 이렇게 양구까지 오셨어요?
예.
왜 양구로 오셨어요? 거창에서?
뭐, 그리 됐네요.
<laughs> 그래 됐어요.
어, 우리 딸이 여기 데리고 왔어요.
<laughs> 아, 데리고 왔어요. 양구 좋으세요, 어르신?
예.
네. 양구에서 어르신 행복하시고요.
예.
선생님하고 잘 지내시면서 건강하게 이백 살까지 사세요.
아이고.
<laughs> 어르신, 우리가 만났으니 오래 살아야지, 그치요?
<laughs> 음. 예. 예.
네. 오래오래 사시고요.
예.
행복하세요.
예.
노래 한 곡 불러주세요.
그럴까요?
네.
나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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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고 산 넘어 가시더니 한 달 두 달 해가 떠도 편지 한 장 없네.
오, 어르신, 백 점. <laughs> 최고예요, 최고. 어, 새해 행복하시고 어르신 건강하세요. 네, 손 한번 잡아주세요.
예.
네, 어르신 저도 어르신처럼 백 세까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을게요.
예.
네, 행복하세요.
예.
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감사합니다.
선생님 뭐 하고 계시나요?
쫄면요.
어, 웬 쫄면, 어르신 쫄면 해드게요?
어르신 해드리 안 맵게 무쳐드리려고요.
아우, 네, 우리 한 숟갈만 얻어먹고 갈게요.
그래요. 알겠습니다. 맛있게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음, 예쁘게. 응, 됐어.
와, 맛깔스러워요. 어르신 이렇게 매운 거 드세요?
아니요, 여기 안 매운 거 찍으세요.
어, 안 매운 것도 있어요?
네.
어디요?
예.
이야, 대박이세요. 예, 선생님.
방문요양 화이팅!
아, 그래서 보고 가니까 이걸 사고.
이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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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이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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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이뻐, 이뻐, 이뻐. 이뻐, 이뻐, 이뻐. 아유, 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 얘 이름 뭐예요? 이름 선생님 뭐야, 이름이? 기, 아유, 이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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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지질해잖아, 이 친구야.
야.